9씨뉴스 구영슬 기자입니다. 민족의 장엄한 외침이 하늘과 땅을 뒤덮던 날, 그날은 바로 1919년 3월 1일, 올해로 100주년이 되는 3.1절입니다. 1945년 해방이 되기 전까지 우리나라 독립을 위해 애쓰신 분들이 주변에 계십니다. 제가 오늘은 직접 그 역사 속에서 독립운동을 위해 젊음을 태운 독립투사였던 이영수 할아버지를 만나 뵙고 왔는데요. 오늘은 특별한 누군가와 동행을 했습니다. 네, 저는 지금 독립유공자 오성문 선생님의 증손녀인 손혜림 학생과 함께 독립운동가 이영수 할아버지 댁 앞에 도착해 있는데요. 떨리는 마음으로 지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독립유공자 증손녀와 독립운동가가 만나는 역사적인 순간.
광복군이 편입돼가지고 중국, 일본 놈들하고 싸웠지. 그때 독립군들은 생명을 내놓고 덤벼들고 일본 놈들은 나라를 뺏으려고 그러고 그러니까 그 독립군들이 용감해서 지금 생각해서 독립군 한 사람이 일본군 3명, 4명들 당할 수 있고 그 애국심을 발휘하고 어릴 때부터 나라 사랑하는 구국심, 나라를 언제든지 지켜야 되겠다는.
여기서 잠깐! 경기도엔 독립유공자를 위한 어떤 정책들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도내 생존해 계시는 애국지사께 특별예우금인 광복유공연금을 한 분당 월 100만 원씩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1인당 연간 200만 원을 의료비를 추가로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부 기념일인 3.1절 및 광복절에는 독립유공자와 유가족께 연 2회 의무금을 지급해드리는 등 독립유공자분들이 예우와 지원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오늘 독립운동가와 독립유공자 증손녀의 뜻깊은 만남. 손혜림 양은 무엇을 느꼈을까요?
할아버지한테 직접 들은 것 같아서 더 열심히 들은 것 같고 그래서 더 감동받아서 눈물 났던 것 같아요. 100주년이 아니라 200주년, 300주년까지 나라를 위해 싸우신 분을 기억해 주시면서 더 지원을 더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고 합니다. 조국 독립을 위해 빛나는 생을 바친 수많은 분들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마음속에 새겨보는 3월 되시길 바랍니다.